네, 함수 15차시, 16차시 문제풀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풀이에 앞서서 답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13번 문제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3번은 두 2차 함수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이제 풀이가 나와 있는데요. 이때 가, 나, 다에 들어갈 수나 식에 대해서 이 값을 구해 보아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이 문제에서 이 두 2차 함수를 완전 제곱식의 형태, 즉 꼭지점을 우리가 뽑아낼 수 있는 형태로 좀 바꾸어 주어서 그래프를 좀 그려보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 일단 한번 만들어 보게 되면 일단 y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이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기 때문에 꼭지점의 좌표가 1,0이고 아래로 볼록한 그러한 형태다라고 말을 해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y는 마이너스 2분의 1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2분의 5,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로 묶어내게 되면 마이너스 6x고 마이너스 2분의 5, 그래서 이것은 마이너스 2분의 1 x 마이너스 3의 제곱, 그래서 플러스 2분의 9이기 때문에 플러스 2, 즉 3,2가 꼭지점이고 위로 볼록한 그런 그래프다라고 말해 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보게 되면 이제 여기 미리 그려놓은 이 그래프와 같이 그림이 만들어질 겁니다. 이 지금 풀이를 한번 보게 되면 지금 점 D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 x는 t라는 이 그래프, x는 t라고 하는 이 x축과 수직인 이 그래프에 대해서 여기 x축과의 교점을 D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때 AD의 길이와 BD의 길이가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 x가 t의 값을 가질 때 지금 AD의 길이는 그냥 여기 t를 그냥 대입을 해준 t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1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x자리에다가 여기서도 t를 넣어주게 되면 그 y좌표가 나오게 될 건데, 지금 이 y좌표는 음수가 만들어질 거기 때문에 길이가 같다 이므로 마이너스를 붙여준 값이 지금 db의 길이가 만들어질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db의 길이는 2분의 1 t제곱 마이너스 3t 플러스 2분의 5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다는 거죠.
길이를 얘기를 해보면요. 그래서 지금 이 두 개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자, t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1은 2분의 1t제곱 마이너스 3t 플러스 2분의 5. 그래서 이것을 정리를 시켜주게 되면 2분의 1t제곱 플러스 t 마이너스 2분의 3은 0 이렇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2를 곱해주게 되면 t제곱 플러스 2t 마이너스 3은 0이다. 이렇게 만들어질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가에 들어갈 식은 2t 마이너스 3이라고 말해 줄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 t제곱 플러스 2t 마이너스 3은 0 이것을 이제 인수분해 시켜줘서 근을 한번 구해주게 되면 t 플러스 3, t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만들어지니까 t는 1 또는 t는 마이너스 3이라고 말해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나에 들어갈 숫자는 마이너스 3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t가 1인 경우에는 조건을 만족시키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t가 마이너스 3인 경우에만 조건을 만족시킨다라고 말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양수 k의 값은 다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양수 k라고 얘기하는 것은 여기 점 C에서 x좌표를 의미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C의 좌표를 구해주는 것이 필요하겠죠. 자, 그런데 t가 마이너스 3일 때를 이야기를 했으니까 지금 여기의 길이는 16이 만들어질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정삼각형 ABC가 정사각형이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여기 각도는 90도, 60도, 그리고 ADC는 90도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지금 DC의 길이는 루트 3을 곱해준 16 루트 3이라고 말을 해줄 수 있겠네요. 그리고 x는 마이너스 3이라고 지금 이 방정식이 얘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 C의 x좌표는 마이너스 3에서 16 루트 3만큼 오른쪽으로 간 그러한 형태가 만들어짐으로 지금 다에 들어갈 숫자는 마이너스 3 플러스 16 루트 3이다. 이렇게 말을 해줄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지금 ft라고 하는 것은 지금 2t 마이너스 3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고, 그래서 a가 마이너스 3, b가 마이너스 3 플러스 16 루트 3이므로 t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3을 넣어주게 되면 지금 일단 그럼 이렇게 표현을 해줄까요? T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플러스 16 루트 3 이걸 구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2를 곱해주게 되면 마이너스 6, 마이너스 3을 해주게 되면 마이너스 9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9, 마이너스 3 플러스 16 루트 3 따라서 마이너스 12 플러스 16 루트 3이 정답이 되므로 답은 1번이라고 얘기해 줄 수 있겠습니다.
네, 16번 문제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6번은 삼각형 CBD의 넓이를 구하라 라고 말을 하고 있네요. 좌표평면 위에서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앞서도 계속 이야기를 했듯이 그 도형의 길이를 우리가 구해주는 것이 목적이 되어야 되겠고, 그러면 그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점의 좌표를 구해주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계속 강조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점 C, B, D의 점의 좌표를 구하는 것이 우리의 목표가 되어야 하겠죠. 자, 그러면 우리 하나하나씩 한번 구해보게 된다면 A의 좌표가 2,6이라고 했고 B의 좌표가 8,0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A, B 두 점을 지나는 이 함수식을 우리가 바로 구해줄 수가 있겠죠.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이 기울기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러면 6분의 마이너스 6, 즉 기울기는 마이너스 1이 되겠고 8,0을 지나기 때문에 Y절편은 8이라고 얘기해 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또 구해줄 수 있는 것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8 그리고 y는 2분의 1x 플러스 2분의 1, 이 두 함수의 교점이 바로 점 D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교점의 좌표를 구하기 위해서는 두 방정식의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해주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말을 해줬었죠. 그래서 y 자리 대신에 마이너스 x 플러스 8을 대입을 시켜보게 되면 8 마이너스 x는 2분의 1 x 플러스 1, 즉 양변에다가 2를 곱해주게 되면 16 마이너스 2x는 x 플러스 1입니다. 그래서 3x는 15가 만들어지므로 이 점 D의 x좌표는 5라고 얘기해 줄 수 있을 거고, 대입을 시켜주게 되면 y좌표는 3이라고 얘기해 줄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점 C가 의미하는 것은 y는 2분의 1x 플러스 2분의 1의 x절편을 의미하게 되는 그 점을 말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x자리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게 되면 y가 0이 만들어지므로 C의 좌표는 마이너스 1,0이라고 말을 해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점의 좌표를 모두 다 구했으니까 이제는 역으로 다시 길이를 구해 주려고 이제 해 봅시다. 자, 선분 BC의 길이는 9라고 말을 해줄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점 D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길이가 이 삼각형 CBD의 높이라고 얘기해 줄 수 있겠죠. 자, 이게 의미하는 것은 Y좌표, D의 Y좌표이기 때문에 여기 길이는 3이라고 밝혀줄 수 있을 겁니다. 따라서 삼각형 CBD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9 곱하기 3이므로 2분의 27이 정답이 되겠죠.
네, 2번 문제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은 2차 함수 y는 ax 제곱 그래프가 이 직사각형 ABCD 위에 둘레 위에 다른 두 점을 지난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의 핵심은 ABCD 이 사각형 위에 두 점이 지난다, 서로 다른 두 점이 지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A의 값에 따라서 지금 이 이차함수의 폭이 달라질 거고, 그러면 그 폭에 따라서 사각형 ABCD 위의 점이 뭐 서로 다른 두 점을 지나냐, 아니면 하나의 점이 지나냐, 아니면 아예 지나지 않느냐가 결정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이 범위를 생각을 해주기 위해서 한 점에서 사각형과 만나는 그 경우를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것이 필요한데요. 그러면 A가 일단은 폭이 엄청 넓어진 상태에서 점차 줄여보는 형태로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그렇게 되면은 가장 먼저 생기는 그 교점은 이 원점과 점 C가 만나는 이러한 이차 함수 형태가 만들어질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포물선이 만들어진다면 이 점 C에서 이제 첫 교점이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그러면 점점 점점 이렇게 폭을 줄이게 되면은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이 그림에서 나와 있는 이 포물선처럼 이렇게 두 점에서 이렇게 만나는 형태가 만들어질 거고요. 점점 폭을 줄이게 되었을 때 그런데 다시 하나의 점에서 만나는 그러한 형태는 여기 점 A 1,4를 지나는 이러한 포물선 형태가 만들어지면 그러면 여기 점 A에서 하나의 점에서 만나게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가능한 2차 함수의 형태는 지금 여기 안에 들어와야 이쪽 안에 들어와야 만족을 한다라고 말을 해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각각의 교점을 대입을 해가지고 A의 값을 한번 구해 볼 건데요. 가장 먼저 C의 좌표가 4,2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y는 ax 제곱 그래프에다가 그대로 한번 대입을 시켜주게 되면 2는 x제곱이니까 16a, 즉 이것을 계산을 시켜주게 되면 a는 8분의 1일 때 4,2를 지난다라고 말해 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a의 좌표는 1,4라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역시나 y는 ax제곱 그래프에다가 대입을 시켜주게 되면 4는 1 곱하기 a, 즉 a 이렇게 만들어지겠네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a가 4일 때 점 A를 구해줄 수 있다. 점 A를 지난다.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 있을 겁니다. 따라서 서로 다른 두 점을 지나는 그 상수 a의 값의 범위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8분의 1보다는 a가 커야 되겠고 4보다는 작아야 한다. 이러한 결론이 만들어지겠네요. 따라서 이 답은 a에 대해서 8분의 1 초과 그리고 4 미만인 a의 값이 만족하게 된다라고 얘기해 줄 수 있겠습니다. 네, 4번 문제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은 2차 함수의 그래프 위에서 사각형 ABCD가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그 사각형 ABCD의 넓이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앞서도 이야기를 했듯이 좌표평면 위에서 넓이를 물어본다 라고 한다면 해당하는 길이를 구해주는 것이 필요하겠고, 좌표평면 위에서 길이를 물어본다는 것은 그 해당하는 점의 좌표를 구해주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계속 강조를 해왔었습니다. 그래서 A, B, C, D의 점의 좌표를 구해주는 것이 1차적인 목표가 되어야 되겠죠. 자, 그러고 나서 우리는 이 그래프를 한번 확인해 보게 되면 점 C와 점 D를 먼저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점 C와 D는 X축과 만나는 두 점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Y좌표는 둘 다 0이 만들어질 거고요. X좌표는 각각 마이너스 2와 6이라고 밝혀주고 있죠. 그래서 C의 좌표는 마이너스 2,0, D의 좌표는 6,0이라고 얘기해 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A와 B의 점의 좌표를 구해주는 게 필요하겠는데요. 자, A의 좌표를 한번 확인해 보기 위해서 보니까 그래프의 꼭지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그래프 구해주기 위해서 이 함수식을 한번 확인해 보니까 고맙게도 완전 제곱식의 형태로 표현이 되어 있죠. 그래서 A의 좌표는 바로 2,8이라고 말을 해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점 B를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는데요. 점 B는 Y축과 만나는 점이라고 말을 하고 있네요. 그 말은 X좌표가 0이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 X는 0이라고 하는 것을 이 2차 함수 식에다가 그대로 대입을 한번 시켜볼 겁니다. 그러면 X자리에다가 0을 넣게 되면 마이너스 2의 제곱은 4, 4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2. 그래서 8에서 2를 빼게 되면 6이 만들어지므로 y절편은 6이 되겠죠. 따라서 b의 좌표는 6,0이라고 말해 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점의 좌표를 모두 다 구했습니다. 그러면 해당하는 필요한 길이를 구해주는 것이 필요한데요. 여러분들이 적절한 보류선을 이제 그어주느냐에 따라서 식이 조금 달라지겠지만 선생님은 A에서 X축으로 내린 수선 이렇게 그어주고 동시에 B에서도 이렇게 수선을 한번 내려보려고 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지금 두 개의 직각사각형과 하나의 사다리꼴이 만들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각각을 이렇게 계산을 시켜보게 되면 아마 넓이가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그럼 하나씩 길이를 한번 구해보게 되면은 여기 길이는 2가 만들어지겠고 여기 길이는 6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일단 CBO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2 곱하기 6이므로 여기 넓이는 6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지금 A에서 이렇게 내린 수선의 발, 여기를 만약에 H라고 둔다면 DH의 길이는 4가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AH의 길이는 8이 만들어질 겁니다. 그러면 ADH 여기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4 곱하기 8이므로 16이라고 말을 해줄 수가 있겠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ADOHE 사다리꼴의 넓이를 한번 구해보게 되면, 자, 2분의 1 곱하기 6 더하기 8 곱하기 OH의 길이는 이제 6에서 4를 빼준 2, 아니면 여기 꼭지점의 좌표, X좌표 2를 우리가 만들어주면 되니까 얘는 바로 14라고 말해줄 수가 있겠네요. 따라서 우리가 구해주고 싶은 사각형 A, B, C, D의 넓이는 6 더하기 14 더하기 16, 즉 30 더하기 6이기 때문에 답은 36이라고 말해 줄 수가 있겠네요. 중학교 3학년 과정에서 이제 우리가 이렇게 구해줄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점의 좌표가 이렇게 다 나와 있을 때 그 도형의 넓이를 구하는 그 공식으로 일반적으로 사선식이라고 하는 그 공식이 하나 있습니다. 중등도형 총정리에서도 정리를 해 놓은 게 있는데 이제 그것을 이용을 해서 한번 표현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A의 점의 좌표는 2,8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B의 좌표는 6,0이고 C의 좌표는 마이너스 2,0, 그리고 D의 좌표는 6,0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죠. 그래서 이 점의 좌표 4개를 가지고 바로 36이라는 결론을 만들어 줄 건데요. 자, 이것은 사각형 A, B, C, D라고 하는 게 2분의 1 곱하기 절대값에서, 자, 가장 먼저 우리가 점의 좌표를 이제 표현해 줄 수 있는 게 뭐 예를 들어서 6,0,6이라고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0,6 이렇게 한번 적어주고, 그 다음에 뭐 시계 방향이든 반시계 방향이든 순서대로 좌표를 이렇게 적어줄 겁니다. 그래서 뭐 시계 방향으로 한번 돌려봅시다. 그러면 2,8, 그 다음에 6,0, 그 다음에 마이너스 2,0. 자, 그러고 나서 지금 이 절대값을 닫아주기 위해서 바로 닫아주는 것이 아니라 가장 처음으로 시작했던 그 점의 좌표를 한 번 더 적어주고 이렇게 닫아볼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식은 우리가 어떻게 정리를 시켜줄 수 있냐면 가장 먼저 오른쪽 아래로 요렇게 다들 곱해 줄 건데요. 자, 이 곱해 주는 값들은 요렇게 0 곱하기 8이니까 0이고 2 곱하기 0이니까 0, 6 곱하기 0은 0, 마이너스 2 곱하기 16 이기 때문에 얘는 마이너스 12 하나만 살아남게 되겠죠. 이렇게. 자, 그리고 두 번째 왼쪽 아래로 이렇게 곱해 주게 될 건데요. 왼쪽 아래로 곱해 주는 것은 모두 다 더해 가지고 전체적으로 마이너스 시켜줄 겁니다. 그러니까 2 곱하기 6은 12니까 12, 그 다음에 6 곱하기 8은 48, 그래서 더하기 48, 마이너스 2 곱하기 0은 0, 0 곱하기 0은 0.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닫아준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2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12 빼기 12 빼기 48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이므로 얘는 2분의 1 곱하기 12 더하기 12 더하기 48, 즉 6 더하기 6 더하기 24가 만들어지므로 답은 36이라고 바로 나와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사선식을 여러분들이 활용을 적절하게 할 줄 알면은 보르선을 그어가지고 도형의 넓이를 일일이 구해줄 필요 없이 이렇게 구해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사선식에 대해서는 알고 있는 것이 아무래도 좀 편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6번 문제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6번은 2차 함수 y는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의 축의 방정식이 x는 2라고 밝혀주고 있고요. X축과 만나는 두 점 사이의 거리가 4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때 a와 b의 합을 구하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그러면 이것은 일단은 2차 함수의 식으로서 여러분들이 접근을 해 보려고 하면 이 문제는 풀기가 조금 복잡해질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는 그래프로서 접근을 해야 되는 문제다라고 얘기해 줄 수 있을 겁니다. 자, 2차 함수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1로서 양수이기 때문에 아래로 볼록이고 그림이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축의 방정식이 x는 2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축을 이렇게 그려주게 되고 축의 방정식이 x는 2다 이렇게 표현해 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x축과 만나는 두 점 사이의 거리가 4라고 밝혀주고 있는데요. 아예 그 두 점 사이의 거리를 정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교점이 존재를 하게 될 거고 x축의 모양이 위치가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교점이 각각 이렇게 두 개가 만들어진다 이렇게 설명해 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는 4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러면 축에 대해서 두 점은 대칭이기 때문에 이 두 개의 길이는 각각 2라고 얘기해 줄 수 있을 겁니다.
자, x축 위의 점이기 때문에 y좌표는 당연히 0이겠고요. 축의 방정식 x는 2에서 왼쪽으로 두 칸을 간 거기 때문에 이 좌표는 0,0이라고 할 수 있겠고 오른쪽에 있는 점의 좌표는 4,0이라고 말해 줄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a와 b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 이 2차 함수의 식을 정확하게 밝혀주는 것이 필요하겠네요. 자, 중학교 3학년 버전으로 한번 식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축의 방정식이 x는 2라고 얘기를 했고 2차 함수의 최고차의 계수가 1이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자, y는 x-2의 제곱 플러스 꼭지점의 y좌표를 아직 뭔지 모르니까 p라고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자, 이게 0,0을 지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 이 식에다가 0,0을 대입을 시켜주게 되면 p의 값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0은 4 더하기 p 이렇게 만들어지니까 p의 값은 마이너스 4가 되겠고 y는 x-2의 제곱 마이너스 4를 전개시켜주게 되면 x제곱 마이너스 4x라는 결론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따라서 a는 마이너스 4가 되겠고 b는 0이 되므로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4다. 이렇게 결론 지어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문제는 고등학교 1학년의 버전으로도 한번 풀어볼 수가 있거든요. 우리는 쌤이 이게 자주 얘기를 했지만 2차 함수라고 얘기하는 것은 중학교 3학년 때에도 나오지만 고등학교 1학년 때도 심화 과정으로 분명히 등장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소개해주는 겸 해서 한번 말해 주도록 할게요. 지금 x축과 만나는 두 점의 좌표가 0,0과 4,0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말을 하자면 x축과 만나는 두 점의 x좌표가 0과 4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지금 이것은 2차 함수 포물선과 x축과의 교점을 의미하게 되는 건데요. 이것을 방정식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게 되면 이 포물선에 대한 이 식과 지금 이 x축은 y는 0이라고 하는 이 직선의 방정식을 갖게 되겠죠. 그러니까 y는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라고 하는 이 식과 y는 0, 이 식의 연립 방정식을 해줬을 때 그 해가 0과 4를 의미하게 되는 것이므로 지금 이것은 y는 최고차의 계수가 1이기 때문에 그냥 바로 x-0 곱하기 x-4, 즉 x 곱하기 x-4이므로 이것은 그냥 바로 정의를 시켜주게 되면 x제곱 마이너스 4x라는 결론이 나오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x축과의 교점의 x좌표를 이용을 해서 바로 이렇게 식을 구해주는 것이 고등학교 1학년 때 설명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방법도 한번 알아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답은 마이너스 4라고 얘기해 줄 수 있겠네요. 네, 8번 문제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8번은 두 2차 함수에 대해서 꼭지점을 A와 B라고 얘기를 하고 있을 때 빨간색 경계로 이렇게 표현을 해놓은 이 도형의 넓이를 구하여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문제를 풀어주기 위해서는 일단 가장 먼저 A와 B의 좌표를 구해주는 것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자, A의 좌표는 그냥 바로 0, 마이너스 3이라고 얘기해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B의 좌표를 구해주기 위해서는 y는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13을 완전제곱식의 형태로 바꾸어 주는 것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x 마이너스 4의 제곱 마이너스 16 플러스 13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4의 제곱 마이너스 3 이렇게 만들어지겠습니다. 따라서 꼭지점의 좌표는 4, 마이너스 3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관찰해 봐야 되는 것은 우리 중학교 3학년의 입장에서는 곡선이 섞인 이 도형의 넓이를 구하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는 이 도형을 재구성을 해서 우리가 구할 수 있는 도형으로 바꾸어 주는 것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생각을 해 보려고 하는데 일단 우리가 관찰이 가능한 게 y는 x제곱 마이너스 3 이 그래프와 y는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13 이 두 개의 그래프를 비교해 보는 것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자, 최고차항의 계수를 한번 확인을 해 볼까요? 그렇죠? 두 개 다 최고차항의 계수가 1로 동일합니다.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차 함수 서로 다 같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여기서 뽑아낼 수 있는 해석은 이차 함수의 폭이 서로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차 함수의 폭이 서로 같기 때문에 이 도형은 다음과 같이 재구성이 가능해집니다. 자, 여기서 이 곡선이 섞이고 B에서 X축의 수선을 이렇게 내린 이 도형, 이 파란색 경계로 나와 있는 이 도형 있죠? 자, 이 도형을 어디에다가 붙일 수 있냐면 원점과 A를 지나고 그리고 이 곡선을 포함하고 있는 이 도형과 똑같다고 얘기해 줄 수가 있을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빨간색 이 경계로 나와 있는 이 도형과 넓이가 같은 것이 O, A, B를 지나는 이 연두색 직사각형의 넓이와 똑같다고 말을 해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A와 B의 길이를 구해줘야 되겠죠? A와 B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좌표를 확인해야 되겠고 Y좌표가 마이너스 3으로 같으므로 X좌표를 서로 빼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길이는 4가 만들어지겠고, 그리고 점 A의 Y좌표가 마이너스 3이기 때문에 OA의 길이는 3이라고 만들어 줄 수 있겠네요. 따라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4 곱하기 3으로서 12가 정답이 된다라고 해줄 수 있겠습니다.